이제 7번째 어머니 기일을 맞으며 젊고 환하던 어머니 얼굴을 기억해 봅니다. 어머니 계신 곳에 갈 수는 없지만 오늘 밤엔 어머니가 제게 오셨으면 좋겠네요. 추모의 마음을 바칩니다. 아이처럼 작아진 나의 어머니, 그토록 큰 등으로 큰 가슴으로 나를 업고 안아주시더니 어느새 좁고 시린 등과 마른 가슴만 남아 이제는 제게 슬픔이 되셨습니다. 처음으로 집 떠나 객지 생활을 시작하던 어린 내게 가슴 한구석에서 든든한 등대로 자리하시던 어머니, 아직도 제대로 불 밝히지 못하는 등대인 내게 손저으실 때 여태도 어머니처럼 든든하지 못한 제가 원망스럽습니다. 이 지난한 삶에 매달리며 아이처럼 투정하시는 모습이 나를 만져주시던 크고 따뜻하던 손을 상실한 아픔 같아 작아진 어머니를 만지는 제 가슴이 아립니다. 내 머리에도 하얀 서리가 내리고 내 눈가엔 깊은 주름이 파였지만 어머니의 숱없는 까만 염색머리가 나를 더 아프게 합니다. 힘줄이 솟구쳐 오른 마른 손등이 내 손을 어루만질 때 어린 날 내 아픈 배를 만져주시던 따스한 손을 떠올립니다. 내가 그리 될 모습을 미리 내게 보여주시는 이제는 작고 느리고 힘없는 나의 어머니. 나보다 젊고 아름다웠던 어머니의 사진 위로 어머니께 아무것도 갚지 못하는 내 부끄러운 눈물이 떨어집니다. 이제는 아기처럼 여리고 작아진 슬픈 나의 어머니.